안녕하세요. 미디셰프의 소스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aespa의 Armageddon에서 들리는 베이스를 카피해 보려고 하는데요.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이번에도 빈 프로젝트에 stem splitter를 써서 보컬과 MR을 분리한 음원을 준비했고, BPM을 음원에 맞춘 다음에 싱크를 맞췄습니다. 일단 이번에 카피해볼 베이스를 들어볼게요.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 노래를 저는 발매한 날 딱 한 번 듣고 지금까지 한 번도 제대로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. 그러면 바로 세럼을 추가하겠습니다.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카피를 할 때 계속해서 들어요. 들으면서 노트를 카피하겠습니다. 노트 카피가 끝났습니다. 이제 사운드를 만들어 볼 차례인데요. 가장 잘 들리는 특징이 무엇이었을까요? 저는 톰니 같이 좀 걸걸한 텍스처가 제일 잘 들렸는데요. 이 부분은 아주 간단합니다. 베이스에 소파는 그대로 두고 옥타브를 낮추다 보면 주파수가 낮아지면서 드르륵 하는 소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 제가 들었을 때 가장 잘 들리는 특징은 역시 슈퍼노바와 마찬가지로 resonance인 것 같은데요. Resonance 딱 생각나면 바로 EQ 들어가서 피크를 하나 만들고 frequency를 수동으로 조절을 해가면서 느낌이 괜찮은지 들어보겠습니다.
Wow.
얼추 비슷한 소리가 나는 것 같아서 이제 LFO 1번을 frequency에 걸어서 자동으로 움직이게끔 해줄 건데요. 사실 지금 이 상태에서는 LFO를 그리기에는 좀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됩니다. 왜냐하면 제가 카피한 노트에는 0.8분의 1 노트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. LFO 1번은 지금 그리드의 규격이 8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0.8분의 1을 맞추려면은 일일이 이 포인트를 움직여 가면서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그래서 그리드를 16등분으로 맞춘 다음에 들리는 대로 이제 LFO를 찍어 보겠습니다. 이제 디테일로 넘어가게 되면 첫 노트에 sustain이 쭉 가는 게 아니라 아주 미세하게 고음역대부터 살살 떨어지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. 이 부분은 LFO 1번에서 제가 첫 번째 노트와 중간 부분을 그려주기는 했지만 사실 이 부분이 이렇게 resonance가 부각되어 있지는 않기 때문에 이번에는 두 번째 LFO를 이용해서 gain을 컨트롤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16분의 1 그리드를 이용하고 똑같은 노트 배치를 만들어 준 다음에 필요한 부분에서만 이렇게 resonance가 올라갈 수 있게끔 LFO를 그려주고 LFO 2번을 gain knob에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마무리로 EQ를 써서 고음역대와 저음역대 컷을 해주고 최대한 비슷하게 톤 매칭을 해주겠습니다.
어떠셨나요? synth를 배우고 계시는 분들 중에 LFO를 그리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쓴다, 오토메이션 그리는 게 너무 오래 걸린다, 이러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. 사실 원래 다 그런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좋은 느낌을 주는 타이밍과 곡선은 상당히 주관적인 부분이고, 카피를 할 때는 특히 작곡가가 어떤 synth를 LFO를 어떻게 걸었는지 혹은 LFO를 안 걸고 다른 effector를 썼는지 모르는 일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좋은 느낌이다 싶을 때가 완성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궁금한 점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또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. 저희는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꿀팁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